안녕하세요. 날씨온 김아린입니다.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부터 이월 사일 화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오늘도 따뜻한 겨울 날씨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당분간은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아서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. 기압골의 영향으로 삼십 일 오전에는 중부지방과 전라북도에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. 이월 일일에는 전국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. 강원 영동은 이 일까지 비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럼 서울 지역의 자세한 날씨 알아보시죠. 이번 예보 기간에 서울에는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. 삼십 일 오전에는 흐리고 비가 내리겠고요. 이월 일일에도 한 차례 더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는데요. 설 연휴에도 크게 춥지는 않겠습니다. 지금까지 십 일 날씨 예보였습니다.